근감소증을 예방하고 또 좋아지게 만들기 위해서 두 가지가 중요합니다.
오.
음.
첫 번째는 단백질 섭취입니다.
아.
아, 단백질.
아, 그러네.
선생님, 전 떡갈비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근육엔 단백질이죠.
<laughs>
그럼 그러니까 우리가 꼭 필요한 고기는 드셔야
아,
네,
됩니다.
아, 단백질.
고기요. 두부.
채소, 과일 갖고는 안 돼요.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어르신들이 이 근감소증 유병률이 높은 이유가 있습니다. 어, 그 중에 한 가지 이유는 식단 때문입니다. 우리
아,
아,
한식 식단 보면 단백질이 적어요.
아, 좀 부족하죠.
없지.
네, 항상 보면
거의 채소 나물이지.
나물, 나물 위주니까.
밥, 그다음에 김치, 나물,
김치.
국.
찌개, 뭐 이렇게 짭짤한 반찬들 뭐 이런
네. 맞아요.
네.
거 주로 드시잖아요. 단백질 종류가 별로 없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단백질 섭취량이 많이 적거든요.
맞아요.
근데 근감소증을 어, 예방하려면 어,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이 그램 정도의 단백질을 매일 드셔야 됩니다. 육십 킬로그램의 노인을 기준으로 하면 하루에 육십 그램 드셔야 되는 거죠.
네. 육십 그램.
최소한. 그죠? 그러니까 대개 한 일 점 이로 계산하면 한 칠십 그램 정도 되죠.
아, 아, 네.
네.
다들 좋아하시는 고기, 등심 구워 먹었다.
네.
그러면은 백 그램 먹으면은 이십오 그램 정도 됩니다.
아.
아.
단백질이
그러면 세 끼를 먹어야 되는 거죠.
세 끼를.
몇 끼 등심을 <laughs> 먹어야 돼요.
어, 저는 단백질 채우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어.
그래서 단백질 먹는 게 사실, 어, 쉽지
쉽지 않네.
쉽지 않아요.
않다. 네, 쉽지 않다.
육십 그램 먹는 게 쉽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음식만으로 먹기 힘들면 단백질 보충제 같은 거 드시는 것도 방법이
충족시키기가 쉽지 않아.
음, 네.
되겠습니다.
아.
두 번째
네.
네.
중요한 거, 제가 두 가지라고
네네.
음.
말씀드렸죠. 첫 번째는 단백질 섭취, 두 번째는 운동입니다.
단백질 섭취. 두 번째.
운동.
아, 역시, 역시 운동.
아, 그렇지.
생활 속의 운동.
네, 우리가 운동 얘기를 오늘 계속 했는데 어, 운동을 같이 해줘야지만 근감소증을 막을 수 있습니다.
역시 운동.
그래서 오늘 제가 쉽게
음.
네.
어르신들이 따라할 수 있는 운동법을 몇 가지 준비해봤거든요.
음.
네네.
세 분도 같이 한번 따라해 보세요.
아, 너무 좋죠.
아, 너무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어.
첫 번째 운동은 종아리 운동입니다.
종아리.
종아리.
네.
네, 그래서 의자를 가볍게 손으로 잡으시고
네.
네.
종아리를 힘을 줘서 이렇게 들어 올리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내리시면 돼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리시면 돼요.
네.
그래서 한 오 초 정도 되죠? 다섯 세면. 네, 그거를 한 다섯 번 정도 반복하라고 말씀드립니다.
어우.
잠깐 했는데도 근육이, 오, 예,
맞습니다.
종아,
효과가 바로 생겼어요.
네.
종아리에 힘이 빡 들어가는데요?
그러니까, 오, 오,
네, 이게 굉장히 쉬울 거라고 생각하는데 막상 해보면 네, 쉽지 않습니다.
네.
두 번째 운동은 의자 플랭크입니다. 그래서 이번엔 의자 방향을
아, 의자 플랭크요. 네.
오.
돌려놓고 팔로 짚으신 다음에 이런 자세를 합니다. 몸이 일자가 되게 엎드려 뻗쳐 자세가 되는 거예요.
오. 아.
네, 이것도 역시 어, 본인의 체력이 허락하는 대로.
오.
선생님 벌써 떠시는데요?
저도 힘들어요.
<laughs>
와, 이거 운동이
오, 이거 운동 된다.
네.
되네요.
어.
그래서 이 운동을 하게 되면 복근, 그다음에
이거.
오, 코어 운동이네요.
어깨, 팔 근육 다 같이 네.
예.
오, 운동이 제대로 되네요,
아, 이게
오, 진짜.
이게.
배가 굉장히 땡기네요.
오.
네, 복근, 이 코어 근육을, 코어 근육을 단련하는 운동입니다.
어, 이제 허준 떨기 시작한다. 나도 떨려, 지금.
네.
좋죠?
아니, 너무 좋고 저는 사실 이 의자에 도움을 안 받고 평소 운동을 하는데 연세가 조금 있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운동, 근력 운동을 아직 많이 안 해보신 분들은 의자와 함께하면 굉장히 안정적이고
네. 어.
네.
어, 처음 시작할 때 자세도 잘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